오늘 로마서 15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는 1장부터 11장까지는 구원받는 기쁨, 구원받는 원리, 이신칭의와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구원하신다는 구원의 주권을 다루고 있었죠. 그리고 12장부터는 이제 구원받은 사람들이 따라야 할 삶, 살아가야 될 삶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12장, 13장, 14장까지가 모두 관계라고 했습니다. 관계, 예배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형제 사랑, 원수 사랑을 넘어서 세상의 권세에 대한 문제, 그리고 14장에서는 어제는 의견이 다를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관계의 핵심, 관계의 절정입니다. 진정한 관계 회복의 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데 여러분, 이것은 역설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오늘 15장은 매우 중요한 장이고 12장부터 15장까지의 관계 회복의 가장 결론이 되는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 보면 믿음이 강한 우리가 나오고요. 믿음이 약한 자가 나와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본문을 읽을 때 어떻게 읽기가 쉬우냐면, 아, 믿음이 강한 사람, 강한 믿음의 소유자가 약한 믿음의 소유자를 약점을 담당해 줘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을 도와줘야 되는구나 라고 그렇게 읽기가 쉬워요. 자, 그런데 그런 본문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읽으면 강한 믿음의 소유자는 약점이 없는 것처럼 오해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약한 믿음의 소유자는 대단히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표를 우리는 막 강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렇게 생각하면 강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희생을 치르거나 어떤 노력도 불사해야 될 것 같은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강한 믿음은 뭘까요, 과연? 내가 얻어내는 거죠. 내가 따내는 거죠. 그것은 성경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쟁취하거나 내가 침노해서 따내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요, 오늘 본문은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믿음이 강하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믿음이 강한 우리니까 해야 될 것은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거. 이게 중요한데 여러분 분홍색을 드시고 표시해 보세요. 자기를 기쁘게 표시해 보세요. 분홍색으로. 자, 믿음이 강하다고 하는 것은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어떤 실수를 많이 하는가? 신앙생활을 할 때 자기를 기쁘게 한단 말이죠. 열심히는 해요. 그런데 열심히 하는데 그게 자기 만족이에요. 그러니까 내 신앙을 자랑하기 위해서 한다는 거죠. 자기 도취가 돼가지고, 야, 우리는 말이야, 우리 교회 몇 명 모여. 숫자 자랑하고, 야, 우리 재정이 얼마야, 헌금 자랑하고, 그렇게 우리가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한다? 그렇게 막 자기를 자랑하는 거. 그게 믿음이 강한 사람이 해야 할 일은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믿음이 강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이게 뭐냐면 약점이 뭐예요? 약한 자의 약점. 부서지기 쉬운 거죠. 여러분, 부서지기 쉬운 것을 가지고 있는 약한 사람이 누구예요? 교회 안에 처음 있는 사람들, 또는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 나보다 믿음이 약해 보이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그 사람들은요, 약점이 부서지면 어떻게 해요? 그 약점을 지적받으면 상처를 받고요, 떠나버려요. 또는 숨어버려요. 여러분, 처음 나온 사람이 우리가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거나 우리가 그것을 받아주지 않을 때 상처받고 떠나면요, 하나님께로부터 숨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다시 교회 나오기 어려워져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용납해야 되는 거죠. 용납을 받아야 용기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강하다, 약하다, 이게 왜 하시냐면 그걸 평가하는 게 아니고 그걸 자랑하라는 게 아니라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아라. 즉, 그러니까 사명을 감당해야지. 믿음이 강하다는 것은 사명인데 이걸 가지고 자기 만족을 삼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는 사명을 가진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가 믿음이 강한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이걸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게 오늘 관계 회복의 아주 핵심인데요. 2절입니다. 그러면 믿음이 강한 사람이 해야 되는 건 뭐냐? 우리 각 사람이, 자, 우리는 아까 믿음이 강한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이웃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이웃을 기쁘게. 노란색으로 한번 쳐보세요. 이웃을 기쁘게. 자, 자기를 기쁘게가 아니고 1절에 나온 자기를 기쁘게는 분홍색으로 치셨죠? 자기를 기쁘게가 아니라 이웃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들어있는데, 여러분, 이웃을 기쁘게 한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이웃을 기쁘게 한다는 게 이웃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이웃에게 잘 보이고 이웃과 그냥 잘 지내는 걸까요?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중요한 말이 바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이 2절 하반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까지만 이해하면 그냥 이웃과 잘 지내면 돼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예요. 그런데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여기 핵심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것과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하는 게 어떻게 관계가 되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말로 바꾸면 이건 반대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게 그냥 적당히 잘 지내는 건요, 사실은 자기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웃을 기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적당히 잘 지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예수 믿게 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면 힘들잖아요. 그죠? 나도 힘들고 그 사람도 힘들죠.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적당히 잘 지내려고 해요. 근데 그건요, 본문에 따르면 자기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이웃을 기쁘게 하는 건 뭐냐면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것. 여기서 선이란 말이 뭐냐면 아가도스인데, 아가도스는 구약의 토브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선이죠. 이게 하나님의 선이 그 사람에게 이루어지려면, 이웃에게 이루어지려면 뭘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 돼요. 복음을 전하지 않는데 어떻게 선이 이루어집니까? 그리고요, 덕을 세운다, 덕이란 단어는요, 오이코도메라는 단어인데, 오이코도메는 건축, 건설이란 말이 원래 어원이고요. 이 오이코도메가 건축, 건설에서 뭘로 이어지냐면 신앙적인 용어로 바뀌면 교화라는 말로 쓰여요. 교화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이죠. 즉, 우리가 이웃을 기쁘게 하는 건 적당히 좋은 말하고 차 마시고 밥 먹으러 다니고 그렇게 적당히 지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선, 토브, 아가도스가 그 사람에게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오이코돔에 덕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요, 힘들어요. 그리고 어떨 때는 박대받고요, 비방도 받아요. 너나 잘해라 이런 말 듣잖아요. 특히 요즘 같은 때는 얼마나 전도하기가 힘들겠어요. 예배도 잘 못 모이는데 교회가 마치 코로나 전파의 원흉처럼 욕을 먹는데 전도가 되겠어요? 그런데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정말 이웃을 기쁘게 하려고 한다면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관계 회복의 핵심이에요. 자, 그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3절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자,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만약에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했다면 그냥 적당히 세상의 왕이 되시면 돼요. 그냥 사람들 잘해주고 돈 뿌리고 사람들한테 좋은 인상 받고 세상의 왕이 되셔서 로마 물리치고 그냥 왕이 되면 돼요. 그러면 자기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셨어요? 복음을 전했어요. 세상의 만족, 돈을 따르고 명예를 따르는 게 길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야 된다. 나를 위해 살면 안 된다. 자기를 기쁘게 하면 안 된다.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길, 복음의 길을 여셨잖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비방을 받으셨어요. 자, 그런데 이 비방을 받았다는 이 말이 정말 중요한데요. 시편 69편이거든요.
이 시편 69편 9절 말씀인데 이 시편 69편이 왜 중요하냐면 시편 69편은 다윗의 시편인데 세상의 어려움을 당하는, 그러니까 주님만 의지해서 주님만 신뢰해서 세상이 나를 미워하고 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라고 하는 그 비방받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시편 69편이 예수님에게 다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이루어져요. 자, 한번 볼까요? 시편 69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시편 69편 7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7절부터. 자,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아 싸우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그랬죠. 자, 주님을 위하여 살았는데 그게 도리어 비방이 되는 거예요. 비웃음을 사는 거예요. 그 세상과는 적대 관계가 되는 거죠. 하나님 믿는 게 세상에서는 욕을 먹고 손가락질 당하는 일이 되는 거예요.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어요. 8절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자, 나의 형제, 나의 어머니의 자녀 같은 말이죠. 내 가까운 내 형제 핏줄에게도 객이 되고 낯선 사람이 되었습니다. 즉 저들이 나를 비웃는 거죠. 야, 하나님이 어딨냐? 하나님이 어딨다고 하나님을 믿고 사냐? 야, 자기 돈을 믿고 실력 믿어야지, 주먹 믿어야지, 이런 말 듣는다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9절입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 3절에 나오는 바로 그 말씀이죠. 주를 비방하는 자들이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이게 바로 이 말인데, 여러분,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켰습니다. 이 말이 누구에게서 이루어집니까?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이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켜서 어떻게 해요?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잖아요. 성전 정화하실 때 바로 이 말씀이 나오거든요. 예수님에게서 이 말씀이 이루어졌죠. 예수님은 적당히 타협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에요. 성전을 뒤집어 엎어서라도 하나님의 뜻이 어딘지를 밝히고, 그래서 주를 비방하는 그 비방을 내가 받았던 그 예수님, 그래서 결국 죽게 됐던 그 비방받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던 바로 그 사건을 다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21절 오늘 볼까요? 69장 21절로 가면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랬죠. 자, 이것도 이루어졌죠. 어디서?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졌죠. 예수님이 목이 마를 때 쓸개로 음식물을 주었고요. 목마를 때 초를 마시게 했죠. 포도주를 마시게 하면서, 초가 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면서 예수님이 목마르다고 할 때 줬잖아요. 이 말씀도 이루어지잖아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나? 바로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 주님을 위해서는요, 비방을 받더라도 세상과 반대의 길을 가는 것, 즉 세상이 말하는 성공, 세상이 말하는 기쁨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서 죽어가는 세상을 돌아오게 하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복음에 헌신하는 일이 결국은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이웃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지 않습니까? 오히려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을 정도로 예수님도 비방을 받으면서도 말씀대로 사셨어요. 복음을 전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진정한 관계 회복을 위해서 힘쓸 제일 중요한 면이에요. 그냥 잘 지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냥 뭐 양보하고 헌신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정한 우리 이웃과의 관계 회복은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복음을 전하는 일이고요. 그 복음을 통해서 이 시대를 구원하는 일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힘들잖아요. 어렵잖아요. 아유, 이거 되겠나 싶잖아요. 요즘 같은 때에 전도가 되겠나? 교회 가자 그러면 그냥 욕먹는 거 아닌가? 똥바가지를 뒤집어 쓰는 것 아닌가? 괜히 관계만 깨지고 어색해지는 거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일을 사명으로 감당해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4절입니다. 무엇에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5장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전에 기록된 바는, 이게 뭐예요? 이게 구약성경 아닙니까? 구약성경은 왜 기록됐나? 우리의 교훈을 위해서 기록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의 내가 교훈을 받고 내가 변화되기 위해서 받은 것이다. 즉 아까 말씀했던 시편 69편의 말씀이 왜 중요한가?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사셨고 우리도 그 말씀을 교훈 삼아서 우리가 인내를 얻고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도 구약 성경을 이루면서 하나하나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인내하시고 위로를 얻으셨던 것처럼 소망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신약에서 복음서에서 구약의 말씀을 다 이루신 이유가 뭐냐면 의무감으로 이루신 게 아니라 그 말씀을 이루심을 통해서 아, 구약이 이루어지는구나, 말씀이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인내하게 되고 또 그 성경으로 위로를 받으시게 되고 또 거기서 소망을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어려운 때에 인내를 배우길 원하고요. 성경의 위로로 위로받기 원해요. 그리고 소망을 가지게 되길 원해요. 아, 하나님의 소망을 품게 되길 원해요. 여러분, 여기 말하는 전에 기록된 바라고 하는 말이 προγράφω란 말이에요. προγράφω는 뭐냐면 προ는 뭐뭐 앞에 라는 얘기고 γράφω는 그린다는 뜻이에요. 즉 누구누구의 앞에서 어떤 사람의 눈앞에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생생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이게 προγράφω예요. 즉 구약 성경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 눈앞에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봐라. 구약에서 다윗이 이렇게 믿음 때문에 비방을 당하고 믿음 때문에 손가락질 받았지만 그러나 결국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시지 않았느냐. 그처럼 예수님도 복음 때문에 비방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부활하시지 않았느냐. 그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인내하고 위로를 얻고 소망을 가지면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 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눈앞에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을 받으면서 로마서 15장을 통해서 정말 인내하는 힘을 얻기 원하고요, 위로받기 원하고요, 소망을 가지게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인내라는 말도 참 우리가 배울 만한 말이에요. 인내라는 말이 뭐냐면 휘포모네스란 말인데요. 휘포모네스가 무슨 말인가? 휘포는 무엇 무엇 아래라고 하는 말이고, 모네스, 원래는 메노라는 말인데 메노는 머물다는 뜻이에요. 머물다. 그러니까 휘포모네스는 아래에 머문다. 즉 모모 아래에서 그 무게를 지탱하면서 머물러 있는 힘이 바로 인내예요. 휘포모네스예요. 지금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아래에 머물러 있어요. 지금 교회는 세상에 깔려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을 우리가 지탱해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높아지는 게 좋은 게 아니고요. 우리가 세상보다 올라가서 우리가 남보다 우러름 받는 게 좋은 게 아니고 교회는 아래에 있어야 돼요. 왜? 아래에서 세상의 무게를 지탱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인내예요. 휘포모네스예요. 그렇게 지탱하면서 우리는 성경의 위로를 받으면서 소망을 갖게 되는 거죠. 아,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가 전한 복음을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실 것이다. 지금은 열매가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일터, 우리의 동료들, 우리의 가족들과 친지들, 이 세상을 하나님 마침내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소망입니다. 여러분, 오늘 신앙생활을 우리는 하겠죠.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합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는 거, 그냥 신앙생활 편하게 하고 잘하는 거, 교회 자랑하는 거, 적당히 머무는 거 아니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이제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웃을 기쁘게 하는 거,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삶, 비방을 받더라도 복음을 전하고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 이 일을 통해서 오늘 진정한 관계의 회복을 이루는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믿음이 강하다고 하면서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지 않고 지적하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를 만족하게 하는 것을 찾아서 자기를 기쁘게 하는 신앙생활 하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 주의 말씀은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믿음 위에 바로 서고 내가 한 명이라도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기도하면서 오늘 복음 전하는 이 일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신 것처럼 저희들도 비방을 받더라도 끝까지 복음을 전함으로 이웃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일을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인내를 배우게 하시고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갖게 하셔서 주님 마침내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